삶은 괴로움에서 시작된다고 한다. 붓다는 이렇게 말했다. 이 세상은 고로 가득 차 있다. 고통은 예외적 사건이 아니라 삶의 바탕에 스며있는 조건이다. 피할 수 있는 대상이 아니라 이해되어야 하는 실체다. 모든 것은 마음에서 비롯된다. 그러나 그 마음이 고통으로 물들어 있을 때 삶은 곧 괴로움의 연속처럼 느껴진다. 이때 필요한 것은 회피가 아니라 괴로움을 온전히 바라보고 그것이 발생하는 원인을 들여다보는 것, 즉, 있는 그대로 보는 지혜다. 붓다의 가르침은 괴로움을 억지로 없애기보다 오히려 괴로움을 그대로 직시하는 것에서 출발한다. 고통을 애써 외면하거나 억누르는 것이 아니라 그것을 온전히 껴안을 때 진정한 자유에 이를 수 있다고 본다. 이 가르침은 괴로움의 원인을 통찰하게 함으로써 집착과 무지로부터 벗어나는 길을 제시한다. 삶은 뜻대로 되지 않는 순간으로 가득하다. 기대와 현실이 어긋나고 애쓴 만큼의 결과가 돌아오지 않으며 중요한 것은 자주 잃어버리고 사소한 것에 마음이 흔들린다. 그럴수록 중요한 것은 고통 자체가 아니라 그 고통을 어떻게 바라보느냐다. 붓다는 모든 것은 마음이 앞서고 마음이 주도하며 마음이 만들어낸다고 했다. 고통도 마찬가지다. 그것은 실체가 아니라 마음이 만들어낸 응고된 반응일 수 있다. 고통은 마주할수록 선명해지고 받아들일수록 그 무게가 달라진다. 그래서 고통은 종종 스스로를 가장 깊이 마주하게 되는 계기가 된다. 피하고 싶었던 감정들이 고스란히 드러나는 그 자리에서 외면해왔던 상처가 마침내 말을 걸어오기 시작한다. 그렇게 괴로움은 더 이상 견뎌야 할 것이 아니라 그 자체로 이해해야 할 것이 된다. 그리고 무지로 인해 반복되던 고통의 구조를 알아차리는 순간 그것은 더 이상 같은 방식으로 고통을 일으키지 않는다. 그렇다고 고통이 완전히 사라지는 것은 아니다. 이 가르침은 고통 없는 상태를 약속하지 않는다. 오히려 고통이 있음에도 그것에 휘둘리지 않는 마음, 고통을 품되 거기에 머물지 않는 내면의 자유를 가르친다. 그 시작은 괴로움을 외면하지 않는 데서 출발한다. 삶이 뜻대로 흘러가지 않을 때 마음은 쉽게 그것을 불행으로 받아들인다. 그러나 그 불협화 속에서야말로 내면의 가장 깊은 진실이 드러난다. 고요히 바라보는 자에게 괴로움은 적이 아니라 스승이 된다. 그 괴로움은 스스로 놓지 못했던 것들의 본 모습을 드러내고 내면 깊은 집착의 뿌리를 드러낸다. 그러므로 일이 풀리지 않을 때 그것은 실패가 아니라 삶이 자신을 돌아보게 만드는 고유한 전환점이 된다. 붓다의 가르침은 외부 현실을 바꾸는 대신 그 현실을 받아들이는 내면의 태도를 가르친다.
바꾸려 하지 않고 판단하려 하지 않고 그저 바라보는 일. 그 태도 속에서 고통은 천천히 자신의 얼굴을 드러내고 그 얼굴 너머의 평온으로 안내한다. 무엇이든 생겨난 것은 사라진다. 붓다의 이 말은 고통에도 그대로 적용된다. 지금 겪는 괴로움 역시 지나갈 것이다. 그러나 그것을 단지 견디는 시간이 아니라 관찰하고 배우는 시간으로 전환할 수 있다면 그 괴로움은 더 이상 같은 무게로 다가오지 않는다.